이 저주처럼 보이는 유언을 받게 된 세 아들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는 모두 다 절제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르우벤은 정욕을 절제하지 못했고요. 시므온과 레위는 분노를 절제하지 못했습니다. 이 분노에서 그들의 잔인함이 폭발하게 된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두 가지를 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나는 지금 무엇에 연합하고 있는가? 선한 일, 은혜로운 일, 생명을 살리는 일에 내 마음과 힘을 다하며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연합하기를 즐겨하고 있는가? 아니면 악한 일, 누군가를 진창에 밀쳐 떨어뜨리는 일에 연합하여서 칼을 폭력의 도구로 사용하는 잔인함을 나도 보이고 있지는 않는가? 내가 무엇에 연합하고 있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나는 분노를 잘 참아내고 절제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도 시므온과 레위처럼 때로는 순간순간 내 감정을 절제하지 못해서 분노대로 혈기대로 행함이 있지 않는가? 오늘 주신 말씀 앞에 내 삶의 모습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므온과 레위에게 주어진 야곱의 유언은 우리에게 한 가지 분명한 진리를 깨닫게 해줍니다. 혹독한 노여움과 맹렬한 분기를 버리지 못하면, 그래서 분노대로 혈기대로 악한 일을 일삼게 된다면, 또 그 일에 연합하게 된다면 땅을 유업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그들을 나누시고 흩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반드시 그 사람을 통해서 무언가를 나눠지게 하시고 터지게 하신다는 겁니다.